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많은 친구들을 만나려고 한다면 다양한 스트레스가 생길 것입니다. 일단 주위의 친구들은 이미 죽었거나 몸이 좋지 않으며 다양한 일로 만나기가 힘듭니다. 만나는 것 자체가 힘들어졌는데 아직도 친구들을 그리워한다면 욕망과 현실이 괴리되어 오히려 고통이 가중될 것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주위 사람들에게 혼자인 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아침이면 억지로 집을 나가서 지하철을 타고 아무 곳이나 다니고 노인들이 모인 곳에서 장기를 두는 것으로 별 의미 없는 시간을 때운다면 스트레스만 쌓이는 일상이 될 것입니다. 결국 나이가 든 이후에는 친구를 많이 만나는 것보다 혼자서 잘 지내는 방법을 연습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노후에 혼자서 지내는 것이 더 나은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노인이 혼자가 되는 것에 적응하지 못하면 주위 사람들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들에게 의존하는 현상이 생기죠. 동방예의지국인 한국이지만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자녀들에게 의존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자녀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는 독거노인들이 많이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노인이 혼자서도 즐겁고 보람차게 잘 지낸다면 주위의 가족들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게 되어 함께 지내는 것에 부담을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가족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혼자가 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둘째, 노후에 친구를 만나기에는 악조건이 너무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별한 지인들이 많아지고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입원 중이거나 집에서 누워있는 경우도 있고 정신적인 문제로 사람들을 잘 만나지 못하거나 경제적인 이유로 만나봐야 쓸 돈이 없어서 아예 만남을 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신은 친구를 만나고 싶지만 주위 친구들의 조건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이미 달라진 현실을 인지하고 지금은 혼자서 지내는 것을 즐기는 마인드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점점 줄어드는 교유관계로 인하여 우울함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살펴보면 혼자서도 충분히 인생을 즐길 만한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셋째, 외로움을 즐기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만날 친구가 없어졌다고 우울하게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서 인생을 즐길 만한 여가 생활도 꽤 많습니다. 지금까지 가지지 못했던 취미를 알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육식물을 길러보면서 식물을 키우는 방법을 알아가고 다양한 다육식물을 접하게 되면서 생기는 즐거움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다육식물을 제대로 키우지 못해서 시들기도 하지만 그런 좌절을 통해서 오히려 인생의 긴장감과 새로운 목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다육식물을 건강하고 예쁘게 기른다면 그것도 노후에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여가생활이 될 것입니다.
그 외에도 노래 부르기, 악기 연주하기, 공예, 자원봉사활동, 각종 종교활동, 등산하기, 자전거 타기, 독서, 영화 감상 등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찾아보면 혼자서 즐길 수 있지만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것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여유가 많아진 노후에 즐긴다면 그것도 인생의 재미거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서 지내면서 여가활동을 즐기려면 일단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 조건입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고 실내에서만 지내다 보면 심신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여행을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해외여행도 좋지만 경제적으로나 건강상으로 어렵다면 국내에도 아직까지 가보지 못했거나 그동안 가보고 싶었던 곳을 여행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복지센터, 노인대학 등을 통해서 새로운 배움을 도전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그림에 소질이 있을 경우 그동안 바빠서 시도하지 못했던 것을 여유로운 이때에 시도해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도전을 하는 동안 설레임과 희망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독서를 통해서 새로운 지식을 쌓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도서관에서 직접 종이책을 볼 수도 있고 인터넷을 통하여 가정에서 쉽게 서적을 접할 수 있습니다. 간접적인 경험을 통하여 세상의 다양한 지식을 가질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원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요즘은 자원봉사자를 위해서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으므로 참여가 더욱 쉬워진 상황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서 외로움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 대신에 사랑을 베푸는 긍정적인 감정을 채울 수 있을 것입니다. 재능 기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이 요리에 소질이 있다면 그 재능을 다양한 사람들에게 기부하면서 만족을 느끼는 것이죠. 자신이 늙어서 아무런 쓸모가 없다고 여겨지겠지만 재능 기부를 통해서 자신이 여전히 쓸모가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자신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종교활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불교 신자라면 가끔씩 절에 올라가서 기도를 드리면서 맑은 마음가짐을 가지고 주위 신자들과도 친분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노후에 비슷한 입장의 사람들을 만나기가 힘들겠지만 종교활동을 통할 경우에는 나이대가 다르더라도 목표가 같기 때문에 서로 친하게 지내기가 쉬워질 것입니다. 정부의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어려워진 경제 상황을 극복하고 또래끼리의 친분도 돈독해질 기회가 되며 노동을 하면서 신체적인 운동을 하게 되고 작은 성취 후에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면 우울한 노후 생활을 보낼 것이고, 자신이 주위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쓸모있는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노후 생활도 그저 어둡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생 선배로서 이 사회를 이끌어가려고 하면서 자신만의 생활을 즐기며 살아간다면 보람차고 희망찬 노후 생활을 보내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